오늘 교만함의 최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도 애가의 형식으로 쓰여진 책인데 역사적 배경을 보면 사자와 포도나무의 비유로 재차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마리의 사자가 등장하는데 첫 번째 사자는 애굽으로 끌려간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하스를 말하는 것이고요. 아버지 요시야왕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했는데 아들 여호아하스는 그러한 길을 따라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토록 싫어하시는 우상숭배를 자행하고 백성들을 자기 먹잇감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런 여호아스를 하나님께서는 애굽을 통해 징계를 내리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자는요, 바벨론으로 끌려간 여호야긴을 상징합니다. 그도 여호아하스의 복사판이었어요. 백성들에게 선정을 베풀지 아니하고 먹잇감으로 여겨서 잔혹하게 물어뜯고 그들을 핍박합니다. 결국 그도 함정에 빠지고 바벨론으로 끌려가죠. 두 번째 이미지인 포도나무가 등장을 하는데요. 물이 풍성한 포도원에 심겨진 포도나무입니다. 포도나무는 한때 가지들이 뻗어나갈 만큼 강하였습니다. 그런데 그중 가지 하나가 굵고 다른 큰 가지들보다 더 높이 솟은 것입니다. 이 가지는 오히려 분노 가운데 뽑히게 되고 포도나무의 무성한 열매와 가지가 모두 말라 불에 타버린다. 이것은 시드기야의 교만함을 표현한 것이죠. 좋은 조건에 있다라고 해도 좋은 결과로 이어지지는 않습니다. 가만히 보면 그 좋은 조건들을 가지고 오히려 자기 관리들을 하지 못해서 또 너무 교만해서 오히려 꺾이는 수가 있는 것을 우리 인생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등장한 모든 왕들이 누구의 후손입니까? 바로 다윗 왕의 후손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다윗이 걸었던 그 길에서 떠나 악을 행하죠. 우상을 숭배하고 백성들을 괴롭힙니다. 우리도 어떤지 이 시간 돌아보길 소망합니다. 주님이 보시기에 우리가 건강하고 깨끗하다라는 평가를 내리는 것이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내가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준이 되어야 거기에 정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해 본다면 포도나무가 계속해서 영원하지 못했던 것 또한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과거의 영광에 파묻혀 있다면 오늘 본문의 유다 왕들의 처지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을 꼭 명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음을 아는 것만으로 거룩한 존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심을 내 삶 속에 살아내는 사람만이 진정 거룩하다라는 평가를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을 주님께 칭찬받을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이 모이고 모여서 우리의 모든 날들을 주님께서 마지막 때 보실 때에 착하다, 충성되었다 라고 최종 평가를 받는 그러한 저 여러분들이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